저 피 보고 싶지 않아.
피 정도?
저 피 보고 싶지 않아요.
피 정도?
저 피 보고 싶지 않아요. 무서워요. 아, 더 캐야겠다. 주변에 설마 몬스터 있으려나?
음, 얘도 물 캐야겠다.
화면 밝게. 제발 했더라. 왜 이렇게 어둡냐?
누가 왜 때려?
어머나, 거미.
어, 불쌍한 새끼. 족밥 새끼. 캬.
나중에 실 같은 것도 팔게 해줄게요만 나, 뭐, 다 뭉쳐서 양털로 파시면 되니까.
니하이야. 니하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제발 이번엔, 이번엔 성공하길. 응? <laughs> 아, 죄송. 순간적으로 웃겨서. <clears throat>
니 혼자 웃긴 거야.
티비가.
아, 밥상.
좋아. 요 근처엔 안 나타나나 보네. 다행이다. 요 근처에서 놀아야겠어.
그냥 내가 사십 분에 갈게. 어쩔 수 없어.
응,
난 이 방송은 포기할 수가 없어.
그렇지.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어떡해.
마크는 너무 재밌어.
어떡하냐고.
뭐라든 간에. 이제 됐겠지? Yes! 아, 드디어.
돌 좀 기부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제 다시 할 거니까 건들지 마시고.
이거 땅굴 아니죠? 흙 파고 있으니.
네!
네, 땅굴이
흙만 파시는 건 되고, 흙 파는 것까지 이제 봐드리고요. 그 밑, 그 돌까지 캐는 건 이제 cobblestone만 됩니다. 됐다.
너무 위험해. 아, 이제 돌을 팍팍 쓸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기뻐.
조심해야 돼. 저도요.
<laughs> 아니, 또 다시 시작해가지고.
다시 시작했어요.
다시 시작해가지고. 아, 성장 잘 왔네?
팔아가지고, 오, 선인장은 제가 나중에 가격 정해, 정하면 이제 세일해드릴게요.
근데 그거 알아요?
네?
가시에 찔리면 아이템 없어져요.
요, 용암, 용, 어, 진짜요?
아이템 위에 얹어 놓으면. 네.
헐, 대박이네요. 조심해야겠네요.
어? 봐봐, 봐봐. 없어졌지, 없어졌지, 없어졌지? 맞지, 맞지? 독자들은 봤을 거야.
그러네.
또 방송 보세요, 얼마나.
어, 어, 미쳤었나봐.
빨라, 빨라.
괜찮겠지?
어, 님 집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집 앞에서요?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하면 안 돼요.
아니, 그건 내가 정하는 거야. <laughs>
흥. 아.
음, 어디 보자. 정리 좀 해야겠다.
깝디디 말라 하라.
제가 언제 깝쳤, 제가 언제 깝쳤어요?
깝디디 말라 하라. 깝디디 말라 하라. 알겠냐?
뭐, 금도 있으니. 다음엔 조심해서 써야겠어요.
네, 그러세요. 님도 돌 넘쳐나죠?
돌려? 아직이요.
아직이요. 아, 그러세요? 그럼 열심히 해보세요. 아, 이게 돌을 캘 수 있다는 기쁨이구나.
돌만 캘 수 있는 게 아니고 농사 같은 것도 가능하죠. 왜 막아놨지?
아직까지 몰라. 기분 좋아.
상점하지 말라는 건가? 돌 팔 사람도 없을 텐데.
상점에 그냥 기어 박혀 있으라는 거지. 하필 왜 지금 박동을 해가지고. 저 전화 올 수도 있거든요. 쌤이?
아, 그러면은 바로,
아니요?
네? 바로 인사하고 <laughs> 해야겠네.
그렇겠죠?
아,
불타기. 내가 위험한 것 같아. 아, 있을 법 아시죠? 있을 법. 기열.
어, 여기도, 아, 이거 좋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흙이 부족해. 흙 좀 캐야겠죠. 난 여기가 털을 잡았어, 어느 순간부터.
저도요.
아, 저 거미 아직까지 있네?
아이야.
아, 불쌍한 새끼. 띠하이야. 어머. 어머, 미안하다, 얘야. 미안하다, 많이 증폭거리지 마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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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대체 그거 뭔 노래예요?
그냥 제가 지은 거예요. 띠, 하이야. 재밌지 않아요? 띠, 하이야. 띠, 하이야.
나중에 작곡 가능하면 작곡도 해봐야겠다.
흙 좀 많이 캐야겠죠. 흙이 필요할 때 꼭 없단 말이야, 짜증나게. 아, 이제 이만하면 됐다, 이만하면. 님, 이거 나중에 할 때 그냥 가만히 냅두세요.
네? 예.
예, 나도 해야 되기 때문에 리샤 난다. 리샤 난다. 리샤 오면,
네.
네. 리샤 오면, 네.
지금 미친 듯이 <laughs> 빠져있어.
리샤 온, 리샤 온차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그 무료 땅, 땅굴 쓸 거예요. 다 같이 이제 땅굴을.
예, 예. 아, 예.
예.
예, 예.
땅굴에서 삼십 분 할 거고요.
아, 예. 아, 아, 예, 예.
그럼 어느 정도 철을 좀 벌 수도 있으니까
아, 예, 예. 아, 아, 예, 예.
좋죠.
인생 종쳤네요, 진짜.
음, 와.
아, 한숨 막히게.
잠시만요. 으이차. 조정 들어가야겠다, 나중에.
조정 좀 하세요.
예.
밤인데 자죠. 몬스터 나오기 전에.
밤이요? 해 떴는데?
예?
해 떴는데요?
예?
벌써 해 뜨고 있는데.
어.
음.
밤인데?
해 지는 거예요?
네.
어라?
해 뜨, <laughs>
저 하룻밤 새서요. <laughs> 시간 개념이 없어요. 하룻밤 샜어요. <laughs> 이런 이런.
어, 죽 같아.
저 같은 경우는 템에 창, 템 창고 다 넣고 죽었어요. 자살해서 <laughs> 피 다 채우고. 가난쟁이. 전 그런 고기도 못 먹겠더라고요. 다 돈이니까.
나는 막을 수 있다.
닭고기 안에 석탄 세 개.
석탄 한 개인데.
아니, 석탄 세 개.
왜?
닭고기, 석탄 세 개.
구우면?
구우면 여섯 개.
왜?
응?
왜?
아니, 팔면 그래.
안 팔아. 난 먹어. 난 지금 배가 고프니까. 알겠냐?
드세요, 그러게.
아니지. 내가 왜 아깝게,
음, 하나하나 파는 게 나, 나으려나?
내가 왜 아깝게 이러는 건데. 석탄을 만들면 되지. 바본가?
목탄 만들면 되는 거? 음, 음.
응응. 돈이 저절로 벌려지는 거야. 마켓에서 돈 벌 방법 엄청나게 많아요. 두 개.
이건가 보네.
뭐 하시는 거지?
지금 잠깐 메뉴 보고 있거든요.
메뉴 보기에는 너무 바보 같은데? 도피!
잠깐만.
네 개? 네 개면 됐다 뭐. 미스터 보. 오. 배고파. 배고파.
아, 와. 진짜 돈 벌기 너무 쉽다, 이거. 진짜 조정해야겠다, 이거만.
그러니까 말이 이건 목탄 만들 거야.
였다가 백이십 개를 팔면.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아니요, 저 피 거의 풀이라서.
하, 엄청나게 엄청난데?
백이십,
아,
다섯 개 나누기 삼십.
님 자요.
나 잠깐만요. 죄송해요. 제가
아, 나 병신인가? 자면 되는데 내가 왜 먹고 있지?
<laughs> 돈 그냥 쓰셨네. 그냥 파시지, 제 말 들으셨지. 어, 어어, 죄송해요.
어.
저 문 열려다가.
어허.
어머나, 저 문 열려다 그런 건데. 자러 가시죠.
사람이 곧 흉기입니다.
자러 가죠. 응.
찬바람 들어요. 문 닫아요.
어머나, 응? 난 뭐 어떻게 안 자지네?
에?
저는 안 자져요.
아, 한 대 맞아 자는가 봐. 자요.
잠깐만요. 잘 때만 그러면은 제가 따로 설정해야겠다.
빨리 자요. 나 자지는데?
저 이제 자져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스테이크 하나 남겼어. 훗.
스테이크도 잡으셨겠다.
이거랑 이거랑 석탄 이거랑
뭐 파셔도 된다니까. 내가 잠깐 육십, 육십, 백이십 개에서 나누기 삼십은 천오십 개.
이거 사다리 만들어야 돼. 몇 개지? 네 개?
오케이.
아, 짧게 플레이해야 되는데 짧게 플레이를 못하겠네. 어떡해.
자꾸 소리가 좀 바꾸자.
손이가, 손이가.
근데 이게 재미없어 버려. 돈 버는 재미가 있어. 아싸! 벌었다. 잠시만.
아, 그딴 소리 하지 마세요.
음.
저 중독될 것 같아요.
아, 맞네. 바꿀 수 있네. 아, 바보같이.
아낄 수 있는, 막,
바꿀 수 있네. 전 교환돼요. 아, 다시 봄.
훗, 훗. 이게 바로 신개념 마크.
아, 이거, 이거 나중에 진짜 조정 들어가야겠어요. 아, 조약도 이거 진짜 비싸, 이거 진짜 돈 많이 벌게 해주네. 하나랑 바꾸고. 이열. 개쩐다. 그럼 계속 일해봐야겠다. 오케이.
님 씨앗 있어요?
시 아니요? 네. 지금은 안 하는데 뭐 석 하나에 씨앗 두 개 콜?
있어요?
<laughs>
잠깐만요.
인생 게임 시스템도 돌아가는 것 같은데.
됐어. 자, 새로운 한 시간 해보겠습니다.
안, 어이구.
더블하면.
빨리 일하자.
저기, 저기, 저기요.
네.
저기 씨앗 좀 주실래요?
아, 씨앗요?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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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저 씨앗 좀 주실래요?
에, 잠시만요. 저 죽을 뻔했네.
씨앗 좀 기부해주세요.
이쁘요. 여기요.
아, 고맙습니다.
네. 저도 얼마 없어요.
아, 고맙습니다. 제가 많이 불리고 이거 갚아드릴게요.
네.
많이 불리고 올게요.
네.
아,
스켈레톤도 슬슬 잡아야겠다.
아, 진짜 끌스바.
진짜 꿀스바.
네.
농사 나중에 지을 겁니다, 저.
쌤이 전화와요.
어, 독촉전화.
쌤이 전화와요.
빨리 안 오면 널 죽여버리겠어.
쌤이 전화와요.
<laughs> 독촉전화.
그래가지고 저 지금
어, 씨앗.
나
부럽다. 어머나!
왜요?
뒤에 하나 더 있어요. 저거 다 돈이잖아. <laughs> 저거 다 돈이야.
저 가야 될 것 같아서 그 사이에도 돈 벌
아, 너무 아쉽네요. 방송 여기까지라니.
대신 휴가 갔다 와서 약속 지킬게요.
네, 더 열심히 해야죠.
휴가 갔다 와서 그때 일요일 날 올 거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 가서 님 시간이 언제 어떻게 되세요?
저요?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찍어드릴게요. 약속! 독자들한테 약속.
어, 오늘 어차피 찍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팔월 달로 넘어가겠네요?
약속! <laughs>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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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왜?
야, 방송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아야, 나 시간이 없어. 이번, 이번 달에. 이번 달에 제가 스케줄이 바빠요.
진짜.
그래서. 아,
해주면 안 되나?
어머, 미안.
어, 내 복수야?
아니, 아니.
내 복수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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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거 아니고.
내 복수니?
아니, 전혀.
전혀 아니지?
음, 전혀 아니야. 고의는 아니었어. 나, 그, 저, 보려다가.
고는 아니지? 오류, 오류, 뭐, 어떻게 하다가 오류 걸렸니?
음, 뭐려?
응. 지정 꼴수박으로 머리를 쓸어버리겠어.
지정 꿀수박.
어디니?
자, 오늘 방송 그럼 여기까지. 야, 인사하고.
어딨니?
응.
흥.
나 죽여줘. <laughs> 배터리가 없어. 나, 나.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 없. 왜 이래? 나갔죠?
아니? 여기 있어.
어디 있죠?
<laughs> 여기 있어.
어쩐다. 막 쫀다, 막. 지정 꼴수박으로 죽여줘. 어.
지정 꿀수박 나중에 농사 지을 겁니다, 저. You're back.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I'm, 어? 네? 여기서 리스폰 되잖아요. 왜요?
아, 사기 먹은 거구나.
왜요? 음?
니 같은 새끼는 죽어도 좋아.
난 지금 아무것도 든 게 없기 때문에 괜찮아.
어, 그래?
그렇다고 창고로 털 순 없지.
어. 자, 인사하자.
네. 어디서, 이, 여기.
지정 꿀수박.
시작 꿀수박. 저 반드시
저 이만 가, 가볼게요. 저 지금 급해가지고.
네, 여기서.
저 이만 가볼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